그렇다면은 이제 이게 그 우리가 사는 세상의 본질적인 진리의 모습인 거죠. 근데 왜 이 세상은 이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우리는 왜 그러면 괴로움을 경험하고 살아가느냐? 왜 생로병사가 있고 왜 이렇게 태어나서 생로병사를 겪을 수밖에 없고 수많은 정신적 고통을 겪느냐? 그 원인을 이제 또 추구를 하셨겠죠. 그 원인이 뭐냐 하면 어, 갈애 때문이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겁니다. 그러니까 사라지기 마련인 것인데 사라지지 말라고 집착하니까 괴로움이 일어난다는 거예요. 또 불안정하고 안정적이지 않은 것이 본질인데 그거를 안정을 원하면은 또 그걸로 인해서 괴로움이, 거기에 집착을 하면은 내 것이 아닌 걸 내 것이라고 거머쥐고 집착하면 괴로움이 일어난다. 그래서 이 괴로움이 일어나는 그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 갈애라고 보신 거죠. 근데 이 갈애는 왜 일어나느냐? 이런 어리석음 때문에 일어난다는 거예요. 진리를 모르는 어리석음. 그러니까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을 영원하다고 잘못 알고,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이라고 잘못 알고, 또 괴로움인 것을 행복으로 잘못 아는 이 어리석음 때문에 이제 거기에 집착이 일어나고, 집착이 있으면 그 반작용으로 화가 일어나겠죠. 그죠? 여러분이 원하는 걸 얻지 못하면 괴로움이 일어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화라는 것은 욕망의 어떻게 보면 반작용 같은 거고, 이 욕망이, 탐욕이 일어나는 그 원인은 아까 말한 고성제를 모르기 때문이다. 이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불가능한 것을 거머쥐고 이제 계속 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괴로움이 일어난다고 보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탐진치라고 하는 것, 그 대표적으로 이제 갈애라고 하는 걸 한마디로 말씀하셨지만, 이 탐욕이라고 하는 게 중심인데 그거의 반작용이 성냄이고, 또 이 탐욕이 일어나는 그 원인, 조건이 바로 어리석음이기 때문에 사실은 탐욕을 이야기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탐진치를 이야기한 겁니다. 그래서 이 탐진치를 조건으로 해서 괴로움이 일어난다. 이거는 다르게 보면은 또 어떤 관점을 이해할 수 있느냐 하면 이 세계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. 그죠? 이 세상 자체는 그냥 그 존재하는 모습 그대로 있는 건데, 우리가 그 세상을 받아들일 때 그 마음 상, 우리가 이제 세상을 이해하는 건 마음을 통해서 이해하니까 세상을 이해할 때 그 마음 상태가 거기에 이제 탐욕이, 갈애가 개입하게 되면 그게 이제 괴로움을 유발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대상이 무슨, 대, 이 세상이 우리에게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그 세상을 아는 내 마음이 그 문제를 일으킨다고 보신 거죠.
그래서 그 세상을 아는 그 마음이, 마음에 집착이 있는 한은 이제 그것이 계속 괴로움을 유발해서, 어, 이 생에도 괴로움을 겪게 하고, 또 죽어서는 이 생에 또 내가 원하는 걸 이루지 못하면 다음 생에 이루고 싶어서 그 동력이 또 태어나게 만들고 해서 계속 윤회하게 해서 결국은 이제 끊임없이 고통을 받게 하는 그게 이제 우리 삶의 모습이다, 이렇게 보신 겁니다. 그렇다면은 이 괴로움의 원인이 만약에 탐진치라면 결국은 이제 이 진리를 이해해서 이거에 대한 애착을 놓아버리면, 집착을 놓아버리면 더 이상 이제 괴로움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어지겠죠. 그죠? 그래서 그 갈애의 완전한 소멸, 갈애가 남김없이 빛발이어 소멸하는 것, 이거를 이제 멸성제라고. 갈애 때문에 괴로움이 일어나는 거니까 갈애가 소멸하면 이제 괴로움이 소멸한다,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바로 멸성제로, 어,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문제가 생기죠. 그죠? 갈애를 어떻게 소멸할 것인가가 이제 중요한 문제잖아요. 갈애 때문에, 우리가 집착 때문에 괴로움이 일어난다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하는데, 그렇다면 이 갈애가 괴로움의 원인이라면 이 괴로움을, 이 갈애를 어떻게 버릴 것인가 하는 이 구체적인 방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갈애를 버리는 방법을 이렇게 부처님께서 보니까 이제 십이 연기에도 보면 이제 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괴로움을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 원인을 계속 이렇게 추적해 들어갑니다. 이 생로병사, 이게 왜 일어나느냐 보니까 태어났기 때문이다. 태어나면 왜 있느냐? 이제 이거는 존재, 그러니까 업 때문이다. 업은 또 어떻게 이렇게 쭉 가다 보니까 마지막에 결론에 어디에 이르렀느냐 하면, 아, 이 무명 때문에 우리가 괴로움이 일어나는구나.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, 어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거는 다 이제 사라질 수밖에 없고 조건에서 형성됐기 때문에 사라질 수밖에 없는데 사람들은 사지, 사라지지 말라고 거머쥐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괴로움을 유발하고, 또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이라고 막 거머쥐고 있으니까 이게 내 것이 아닌 것은 사라지게 돼 있는데 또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데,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것 때문에 괴로움이 일어나겠죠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되게 사랑하는 가족이 있는데 절대 죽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그 가족이 안 죽지, 안 죽을 수는 없잖아요. 때가 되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이해하지 못하면 계속 그걸로 인해서 괴로움이 일어난다는 거죠. 그 애착을 놓지 못하면. 그래서 아까 이제 괴로움이 일어나는 원인에서 욕망이 있으면 그 욕망이 일어나는 원인이 뭐냐 하면 그 어리석음 때문에 일어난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렇다면은 이 탐욕, 갈애, 욕망을 버리는 방법은 뭐냐 하면 이 어리석음을 부숴야 되는데, 이 어리석음을 깨는 방법은 진리를 이해하는 거라는 거죠. 그게 바로 지혜를 개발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수타니파타라고 하는 되게 오래된, 가장 오래된 경전에 보면은 그 괴로움이 일어나는 우두머리가 뭐냐 이렇게 말씀을 해요. 그러니까 그 우두머리는 무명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요. 그럼 그 우두머리를 자르는 건 뭐냐, 그 머리를 떨어뜨리는 건 뭐냐라고 물었을 때 명지라고 대답을 합니다. 그러니까 무명이라는 거는 진리를, 그러니까 이 세상에, 이 세상이 존재하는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에 역행되는 이제 자꾸 집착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니까 그 무명을 깨는 거는 명지다 이거죠. 무명은 사성제, 그러니까 부처님 불교적으로 말하면 이제 진리, 부처님께서 진리라고 말씀하신 이 사성제를 모르는 게 무명이다. 경전에 보면 그렇게 정확히 나옵니다. 그리고 명지는 뭐냐? 사성제에 대한 지혜고 무명은 사성제에 대한 무지다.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. 그래서 사성제에 대한 지혜가 있으면 그 사성제에 대한 어리, 무명이 깨지게 되잖아요. 그죠? 어리석음이 깨지면 이제 무상함을 무상함으로 받아들이고 괴로움을 괴로움으로 받아들이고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이 아니고 무아라고 받아들이면 여기에 대한 애착이 놓아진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지혜를 개발함으로써 이 어리석음이 깨지게 되죠. 명지가 있으면 무명이 깨지니까. 어리석음이 깨지면 어리석음을 조건으로 일어나는 탐욕도 버려지고 탐욕이 버려지면 탐욕의 반작용인 성냄도 버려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제 이 갈애를 버리는 무기로서 내 정확하게 이제 낸 건 진리에 대한 통찰입니다. 진리를 이해하고 그거를 깨닫는 것. 그게 바로 사성제에 대한 지혜. 사성, 아까 말한 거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형성됐기 때문에 이거는 변할 수밖에 없고 내 것이라고 할 수도 없고 불안정하다. 이거를 이제 수용하는 거, 이해하는 거죠. 그래서 그 지혜를 개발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고 이 진리를 통찰하게 하는 거죠. 그리고 이 지혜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에 욕망이나 화 이런 게 있는 상황에서는 마음이 어지러워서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없다는 거죠. 내가 막 화가 나 있고 집착이 많, 집착이 있으면 좋은 것만 보게 되고 화가 있으면 안 좋은 것만 보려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일단 좀 가라앉히는 과정이 필요한데, 그게 이제 삼매라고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마음이 좀 깨끗해져야 되는 거죠. 그 깨끗함을 또 도와주는 게 계, 계라고 할 수 있거든요. 계를 잘 지킴으로써 우리 마음이 안정되고 삼매에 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지혜를 개발하는 것이 메인입니다. 그래서 이 지혜를 개발하면, 그게 소위 말해서 우리가 이 현상계를 확실히 이해하면 거기서 이 소위 말하는 갈애는 놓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지혜를 개발하는 수단, 이제 도와주는 요소로서 삼매와 계를 이제 도와주는 걸로 해서, 그래서 계정혜라는 거를 이제 말씀하셨고, 그게 이제 팔정도로 정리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팔정도는 이 계정혜를 실천함으로써 어, 궁극적으로 이제, 어, 진리를 깨닫는 지혜가 생겨서 그 지혜의 힘으로 갈애를 내려놓는, 이게 바로 이해하고 내려놓기라고 하는 겁니다. 우리가 지혜가 생기면 그 이제 그 지혜의 힘으로 어리석음이 버려지고, 그 어리석음이 버려져야 갈애가 놓아진다는 거죠. 억지로 이걸 참는다고 버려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거는 내가 집착할 만한 가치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정확히 이해해야 버려진다는 거죠. 제가 이 컵에 있는데 이 컵이 되게 뜨겁다는 거를 이제 만약에 이게 뜨거운 거라면 이게 뜨겁다는 거를 명확히 아는 사람은 이거를 더 이상 쥐지 않을 거예요. 그죠? 근데 이게 뜨거운 줄 모르면 이걸 계속 쥐고 있으면서 어떻게 하면 괴로움을 버릴 것인가, 뜨거워 죽겠는데 여기다 물을 붓고 아무리 해봐야 이건 임시방편이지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뜨겁다는 거를 정확히 이해한 사람은 이거를 이제 놓게 되겠죠. 그죠? 그게 바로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 중도의 핵심이고, 팔정도를 다른 말로 하면 중도라고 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중도, 중도라는 그 이제 수행의 핵심은 바로 그 세상의 진리를 명확히 이해하고 통찰해서 그 지혜의 힘으로 이제 갈애를 내려놓고 탐, 탐진치를 내려놓는 거다. 그렇게 한마디로 말할 수 있습니다.